야옹, 안녕. 이모가 지금 잠깐 나왔는데 우리 아파트 고양이를 만났어. 얘가 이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모가 하린이한테 던지라 그래서 지금 맘마를 주려고 해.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잘 따라오지? 자기가 앞장서서 가는 거야. 먹으려고. 일로와. 깜댕이. 깜댕이 일로와. 어디다 줄까 이거? 여기다 줄까? 깜댕이 여기 밥그릇이 없다. 어디 숨어 있을 텐데 밥그릇. 오케이. 여기 있다. 오케이, 밥그릇 여기. <gasps> 이게 뭐야? 귀뚜라미인가? 아씨 징그러. 아씨 벌레 때문에 저거 못 주겠다. 아, 징그러. 야 나비야, 아니 거기다 주고 싶은데 벌레 있어. 으! 귀뚜라미인가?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주지? 잠깐만. 알았어. 잠깐, 너가 귀뚜라미 처치해. 그럼 내가 여기 부어줄게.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켜봐. 내가 여기다 부어줄게. 어우, 나 놀래라. 씨. 이모가 여기 부어줄게요. 맘마 맛있겠다. 이거 너 혼자 다 먹으면 좀 너무 위에 무리가 갈 수도 있는데 좀 남겨놔. 다른 애도 먹게. 알았지? 먹어. 냠냠. 양이야, 깜댕이 먹어. 이거 맛없어? 까망아, 이거 맛없어? 이거 먹어. 별로야? 맛이 없어? 어떻게? 망했다. 다른 애가 먹겠지 그럼. 에이, 오늘의 고양이 먹방 실패. 깜댕이 이모랑 놀까? 놀자 그럼. 일로와. 아, 먹고 있어. 일로와, 놀자. 이따 먹어. 내려와. 내려와. 깜댕이 일로와, 만져줄게. 응. 여기 와. 올라와. 옳지.